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구리시 당원협의회가 구리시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최민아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국민의힘 구리시 당원협의회가 구리시 돌다리 사거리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칠 일 구리시 수택동 돌다리 사거리 앞에서 국민의힘 구리시 당원협의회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구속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당원협의회는 이날 거리에 모여 대한민국의 어려운 정치 현실을 꼬집으며 지방정권의 교체가 이뤄졌지만 아직 국정 운영이 탄력을 받고 있지 못하다는 입장을 주장했습니다. 나태근 위원장은 어느 순간부터 민주당은 법 위에 군림하는 무소불위의 권력이 되었다며 이재명의 구속 여부가 사법정의 실현을 보여주는 바로미터인 만큼 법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라고 외쳤습니다.
방탄민주당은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집회 참석자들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된 결과에 대해 방탄 국회를 규탄한다는 구호를 외치며 시민들에게 호소했고, 집회 이후에는 이재명 당대표의 구속을 촉구하며 거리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칠 일 위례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의혹 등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은 부결된 바 있습니다. 이날 국회 본회의에 상정된 체포동의안은 여야 의원 이백구십칠 명의 무기명 투표 결과 찬성 백삼십구 명, 반대 백삼십팔 명, 무효 열한 명, 기권 아홉 명으로 부결됐습니다. 지금까지 소통투데이 최민아입니다.